빠르게 변화 발전하는 현대사회. 이런 눈부신 발전을 통해 인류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인류의 안전과 환경을 책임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을 넘어 혁신을 만든다. 비앤에스조인트. 주식회사 비앤에스조인트는 천구백팔십칠 년 창사 이래 정직한 제품, 최고의 성능, 고객 만족이라는 경영 방침 아래 업계 최고 수준의 설계 지원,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국내 건축 및 플랜트, 내진 설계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발생되는 지진과 고온 고압으로 고사양화되는 배관 사양에 응력 해석 프로그램인 시저, 오토파이프를 이용한 공학적 해석으로 신뢰성 있는 배관 신축 이음, 내진 설계가 가능합니다. 국내 건축 및 플랜트 설비 배관 라인의 핵심 부품인 신축 이음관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서 내압형 제품을 비롯해 인젝션 제품 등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며 설비 배관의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비앤에스조인트는 국내 최초로 신축 이음관 조인트 국산화를 실현한 회사로서 설계부터 시공, 시운전까지 프로젝트를 종합적으로 수행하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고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자랑하는 전문 인력을 주축으로 한 알앤디 분야의 과감한 투자로 생산 제품에 관한 시험 성적서, 특허 및 인증서를 획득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공신력 있는 국내외 기관으로부터 세계 최고의 제품성을 인정받아 대한민국 대표 기업임을 인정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앤에스조인트 대표이사 방대석입니다. 주식회사 비앤에스조인트는 생산하는 전 제품이 국내 최초로 설계 및 제작 생산하는 사십여 년 정통의 회사입니다. 미국, 중국, 폴란드, 남극 세종기지, 장보고기지, 나로호 우주센터, 인천국제공항, 국내외 대기업에 납품 및 수출하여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우수한 인재들의 노력으로 생산된 제품은 저온, 고온, 압력, 소방, 가스에 대해 성능 시험을 받았으며 항상 연구개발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진의 노력으로 생산된 비앤에스 조인트의 제품은 세계 최고의 인증서와 시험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가 발전과 인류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우리 회사를 아껴주시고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을 위하여 제품 연구개발과 품질 향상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비앤에스 조인트의 제품들은 국내외 공인인증기관을 통해 그 성능을 검증받아 최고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내압형 슬라이드 조인트는 건축물의 입상 및 행주 배관에 움직이는 구조물과 열팽창으로 변형되는 배관 라인의 직선 방향으로 발생하는 신축을 흡수하여 배관의 수명을 연장하고 손상을 방지하며 주로 건축용 배관 시스템에 사용됩니다. 인젝션 슬라이드 조인트는 배관의 열팽창으로 인한 직선 배관의 신축을 흡수하며 플랜트 및 건축용으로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인젝션 멀티 조인트는 배관의 열팽창으로 인한 직선 및 굴절 배관의 신축을 흡수하며 교량, 소방 및 건축용 배관 시스템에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이 밖에도 인젝션 볼 조인트, 부등침하 방지용 조인트, 내압형 볼 조인트, 내압형 멀티 조인트, 매립형 슬라이드 조인트, 저마찰 흑연관 받침대 등이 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기술을 혁신으로, 미래를 향한 끝없는 도전. 글로벌 톱 기업을 꿈꾸는 비앤에스 조인트.